에고는 상황 그 자체와 그 상황에 대한 자신의 해석이나 반응을 구별하지 못한다. 정말 지독한 날씨야 라고 말하는 당신은 추위, 비, 바람, 그 밖에 당신이 반응하는 상황이 지독한 것이 아님을 깨닫지 못한다. 날씨는 그냥 날씨일 뿐이다. 지독하다는 것은 당신의 반응이고 날씨에 대한 당신 내면의 저항이며 그 저항이 만든 감정이 지독할 뿐이다. 세익스피어의 말을 빌리면 세상에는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다. 다만 생각이 그렇게 만들 뿐이다. 게다가 고통과 부정적인 상태가 어느 정도까지는 에고의 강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에고는 종종 그것을 쾌감으로 오인하기까지 한다. 당신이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될 때마다 당신 안에는 그 상태를 원하는 무엇인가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왜 부정적인 생각에 매달려 자신과 타인을 불행하게 하고 몸에 병을 만들겠는가? 따라서 자기 안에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일어났을 때 그 부정적인 상태에 쾌감을 느끼거나 그것이 쓸모있는 목적을 갖고 있다고 믿는 무엇인가가 당신 안에 있음을 알아차린다면 당신은 곧바로 에고를 알아차리게 된다. 그 일이 일어나는 순간 당신의 정체성은 에고에서 알아차림으로 전환된다. 에고가 줄어들고 알아차림이 커지는 것이다. 만약 부정적인 마음 상태의 한 가운데에서 이 순간 나는 스스로 고통을 만들고 있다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조건 지어진 에고의 상태와 반응의 한계 너머로 올라갈 수 있다. 그것은 알아차림으로써 찾아오는 무한한 가능성을 당신에게 열어줄 것이다. 그때 어떤 상황도 다룰 수 있는 훨씬 더 지성적인 방식들이 열린다. 자신의 불행이 지성적이지 않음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그 자리에서 그 불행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질 것이다.
부정적인 마음 상태는 지성적이지 않다. 그것은 언제나 에고이다. 에고는 영리할지 모르지만 지성적이지는 않다. 영리함은 그 자신만의 작은 목적을 추구한다. 지성은 모든 것들이 연결된 더 큰 전체를 본다. 영리함은 자기 이익에 의해 동기가 부여되며 극단적으로 근시안적이다. 정치인과 경제인 대부분은 영리하다. 지성적인 사람은 매우 드물다. 영리함을 통해 얻은 것은 무엇이든 수명이 짧으며 결국에는 자기 파멸로 이어진다. 영리함은 나누지만 지성은 포함시킨다. 에고는 분리를 낳고 분리는 고통을 낳는다. 따라서 에고는 명백하게 병적이다. 부정적인 마음 상태에는 분노와 증오 등 눈으로 금방 알 수 있는 것 외에도 더 미묘한 형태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너무 흔해서 보통 부정적으로 여겨지지 않는다. 예를 들면 조바심, 초조함, 신경질, 그리고 지긋지긋함 등이다. 이것들이 마음 밑바닥의 불행을 구성한다. 그리고 그것이 많은 사람의 지배적인 내면 상태이다. 그것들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활짝 깨어 있어야 하고 절대적으로 현재의 순간에 존재해야 한다. 그렇게 할 때마다 그것이 깨어남의 순간이며 마음과의 동일화로부터 벗어나는 순간이다. 가장 흔한 부정적인 상태라서 쉽게 간과되고 정상으로 여겨지는 한 가지가 있다. 당신도 매우 익숙할지도 모른다. 당신은 종종 배경에 있는 원망이라고 가장 잘 설명될 수 있는 불만의 느낌을 경험하는가? 그것은 구체적인 원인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대부분을 그런 상태로 보낸다. 그 상태와 너무도 동일화되어 있어서 뒤로 물러서서 그것을 볼 수 없다. 그 느낌 밑바닥에 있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붙들고 있는 믿음들, 즉 생각들이다. 당신은 잠잘 때 꿈을 꾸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이 생각들을 생각한다. 다시 말해 꿈꾸는 사람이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모르듯이 당신은 자신이 그 생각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
불만이나 배경에 있는 원망에게 먹이를 주는 가장 공통된 무의식적인 생각들 몇 가지가 있다. 나는 그 생각들의 구조만 남도록 내용물은 모두 벗겨내었다. 그렇게 해야 그것들을 더 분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당신 삶의 배경에 불행이 있을 때마다, 혹은 심지어 삶의 전면에 불행이 있을 때에도 당신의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다음의 생각들 중 어떤 것이 자신에게 적용되는 내용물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내가 평화롭거나 행복해지거나 만족하려면 어떤 일이 일어날 필요가 있다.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원망스럽다. 어쩌면 내가 계속 원망하면 마침내 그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일이 과거에 일어났으며 그것이 나는 원망스럽다. 만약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평화로울 것이다. 일어나지 않아야 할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나의 평화가 방해받고 있다. 이런 무의식적인 믿음은 종종 누군가에게로 향하며 일어나야 하는 일이 해야 하는 일이 된다. 당신은 이렇게 또는 저렇게 해야만 한다. 그래야 내가 평화롭다. 당신이 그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원망스럽다. 내가 계속 원망하면 당신이 그것을 하도록 만들지도 모른다. 과거에 당신이 혹은 내가 한 것, 말한 것 또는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지금 나의 평화가 방해받고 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거나 하지 않는 어떤 것 때문에 지금 나의 평화가 방해받고 있다. 위에서 말한 것들은 모두 실제와 혼동된 가정들, 점검되지 않은 생각들이다. 그것들은 당신이 지금 평화로울 수 없는 이유 혹은 지금 충분히 자신으로 존재할 수 없는 이유로 당신을 확신시키기 위해 에고가 만들어낸 이야기들이다. 평화롭다는 것과 자신으로 존재한다는 것, 즉 본래의 자신이 된다는 것은 같은 말이다. 에고는 말한다. 아마도 미래의 어느 시점에 나는 평화롭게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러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혹은 이러이러한 것을 얻는다면, 혹은 이러이러하게 된다면, 아니면 에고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결코 평화로울 수 없다. 왜냐하면 과거에 일어난 어떤 일 때문이다.
사람들의 이야기는 모두 왜 나는 지금 평화로울 수 없는가 라는 제목을 붙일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평화로울 수 있는 유일한 기회는 지금 이 순간밖에 없음을 에고는 알지 못한다. 설령 알고 있더라도 당신이 그것을 알아낼까봐 두려워한다. 결국 평화는 에고의 종식이기 때문이다.